마인크래프트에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그것도 삼천 가지나 말이죠. 사실 물고기는 대구, 연어, 복어, 열대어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열대어의 종류가 삼천 가지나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형태에 따라서 열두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 이름도 있긴 하지만 어차피 여러분들은 이런 거에 관심 없으시니 그냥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대어 종류마다 또 색깔이 열여섯 개로 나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열대어를 자세히 보시면 무늬가 있는데요. 이 무늬의 색깔도 열여섯 가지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나온 경우의 수를 계산하면 열대어 종류 열두 가지와 열대어 색깔 열여섯 가지, 줄무늬 색깔 열여섯 가지를 해서 총 삼천칠십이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한번 이 삼천 종이나 되는 물고기들을 다 모아보고 저번 영상에서 만든 이 건물 안에 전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열대어 종류는 대략 삼천 가지라고 했는데요. 이 중에 스물두 가지는 변종으로서 각각 고유의 이름이 존재합니다. 근데 문제는 열대어가 스폰을 할 때 이 변종들의 스폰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나머지 삼천오십 가지의 물고기가 스폰될 확률은 나머지 십 퍼센트에서 확률을 공유하면서 나오게 된다는 것으로, 쉽게 말해 갈수록 잡지 않은 열대어가 스폰할 확률이 매우 낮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어찌됐든 이 수많은 열대어를 잡기 위해선 하나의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장치를 만들기 위해선 열대어의 스폰 조건을 알아야 하는데요. 열대어는 크게 두 가지 biome에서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는 바다 biome으로 보통 파란 아홀로틀을 뽑기 위해서 열대어 장치를 만들 때 여기서 많이들 만들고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모든 열대어 잡기를 할 때에는 이 공장으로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요. 해당 장치로는 열대어를 잡는 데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소요가 되기도 하고, 또한 원치 않는 복어도 스폰을 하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biome에서 새로운 장치를 만들어 볼 겁니다. 두 번째 biome은 무성한 동굴입니다. 해당 biome은 바다와는 다르게 오직 열대어만 스폰을 하기 때문에 모든 열대어 모으기에 가장 최적화된 장소입니다. 그래서 해당 biome에 새로운 장치를 만들어 줄 건데요. 우선은 해당 장치 재료를 먼저 좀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치 재료 대부분이 저번에 만든 이 장치와 겹치기 때문에 가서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laughs> 뭐야. 아무튼 여기서 슬라임 블럭과 피스톤을 조금 캐주면 재료는 다 모으게 된 거고, 이제 무성한 동굴에 가서 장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 찾고 있었어. 우선은 장치가 들어갈 자리를 위해서 땅을 좀 파준 다음에 근처에 있는 물들을 다 없애주면 장치를 만들 준비는 끝입니다. 장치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는데요. 그냥 바닥에 소울 샌드를 한 칸씩 깔아주고 벽을 쌓아 올린 다음에 redstone과 피스톤을 이용한 머시기를 만들어주고 내부에 물을 채워주면 장치 완성입니다. 장치 설명을 간략하게 하자면 밑에서 열대어가 스폰을 하면 소울 샌드 물기둥으로 인해 열대어가 올라가게 되고 redstone과 피스톤을 이용해서 열대어들을 가운데로 몰아줍니다. 그러면 이곳으로 열대어가 모이게 되고 여기서 플레이어가 양동이로 열대어를 수집하면서 중복되는 열대어가 잡혔을 땐 양동이를 버리면 새로운 양동이를 얻게 되는 그러한 장치입니다. 이제 이 장치로 삼천 종의 열대어를 수집하면 되는데요. 아직 준비를 해야 할 것들이 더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업 현황에 관한 것인데요. 열대어를 수집해도 어떤 것을 얼마나 모았는지 한눈으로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data pack을 적용을 할 겁니다. 이 data pack을 적용하면 발전과제 탭이 추가되면서 새로운 열대어를 잡을 때마다 발전과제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작업 현황은 쉽게 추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제 다른 문제는 분류입니다. 저의 목표는 모든 열대어 모으기뿐만 아니라 아쿠아리움을 만들어서 전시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모은 것들을 분류해놔야 하는데요. 그 분류를 저는 셜커 상자에 해두려고 합니다. 셜커 상자는 염색이 가능해서 직관적으로 분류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필요한 셜커 상자의 개수가 백구십이 개로 꽤 많이 필요해서 셜커를 두 시간 동안 잡아주었고 상자 염색을 시키기 위한 모든 염료들을 구해주었습니다. 오케이, 다 모았다. 이제 이것들을 깔아줄 공간을 만들고 상자를 배치해주면 열대어 모으기 준비 완료입니다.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열대어 모으기 시작입니다. 그런데 초반에는 열대어를 이 셜커 상자에 넣는 것도 일이었는데요.
베티, light blue, light gray. 근데 light blue가 뭐니? 너니? 아, 오케이. 걔 한 개에, 그리고 이렇게 고유 이름을 가진 애들이 있거든요. 얘네도 여기에 속하는 종류라서 따로 확인을 해야 돼요.
영상 초반에 말한 스물두 가지의 고유 이름을 가진 애들도 각자의 종류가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서 상자에 넣어줘야 합니다.
Butterfly fish. Butterfly fish는 점토고기래요. 점토고기. Crayfish. Crayfish의 하얀색 회색이래요. 오케이. 아무튼 이제 이거를 본격적으로 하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첫날에는 가볍게 한 시간 정도만 수집을 해봤는데요. 한번 얼마나 잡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와, 칠십이 마리, 삼천 마리 남았다.
이때 칠십이 마리 잡힌 걸 보고 그만했어야 했습니다. 육 일간 계속 똑같은 화면을 보면서 잡기만 했는데요. 하루에 평균적으로 이백 마리씩 잡아서 총 천이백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 결과 양동이를 이만 육천 번가량 사용했고 중복되는 열대어들을 담는 상자가 전부 꽉 차버렸습니다. 그렇게 상자 속에 최소 이만 마리가 넘는 열대어가 쌓였는데요. 이 열대어들을 그냥 버리기에는 뭔가 좀 아쉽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했었던 파란 아홀로틀 뽑기를 저도 해보려고 합니다. 파란 아홀로틀은 이제는 뽑은 사람이 많아져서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기본적으로 스폰이 되지 않는 유형의 아홀로틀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스폰이 되는 친구들인데요. 이 친구들끼리 교배를 했을 때 영 점 영팔삼 퍼센트 확률로 파란 아홀로틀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 아홀로틀을 좀 잡아주고
오, 한 마리.
양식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파란색 아홀로틀이 나올 때까지 교배를 시켜주면 되는데요.
아, 아, 한 번에 나올 줄 알았는데.
영 점 영팔삼 퍼센트는 대략 천이백 번에 한 번꼴로 나오는 확률인데요. 주위 사람들이 뽑은 걸 봤을 때 운이 좋으면 오백 번 정도 만에 뜨기도 하고 운이 나쁘면 천팔백 번까지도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볍게 교배를 하면서 양식장을 좀 넓힌 다음에 방송을 켜서 본격적으로 뽑아볼 생각인데요.
저건 진짜 내 빼고 노가다 하는 거 너무 빡세. 아니 뭐해?
아, 모임?
아니 뭐야? <laughs> 아홉 시 왔는데 두 시간 더 남았어. 예, 밥 좀 먹고.
오케이.
아이고.
어? 어? 뭐야? 어? <laughs> 뭐지?
진짜 딱 두 시간 만에 이백 번 교배시키고 나왔는데요. 이게 영 점 영팔삼 퍼센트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아홀로틀도 모든 종류를 구해주었는데요. 문제는 이 상자들 속에 열대어가 아직 꽉 차 있다는 겁니다. 이 상자들을 비워놔야지 열대어 잡기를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열대어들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열대어가 많이 쌓여 있어서 그런지 정리만 네 시간이 소요가 되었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상자를 다 비워주고 다시 열대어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똑같은 화면을 며칠째 보다 보니까 너무 지루해져서 다른 게임을 하면서도 잡아주었습니다. 이때가 이번 영상 만들기 시작한 지 십일 일 차였는데요. 놀랍게도 이때 이후로 이십 일이나 더 열대어를 잡았지만 다 모으질 못했습니다. 이십 일간 열대어를 잡으면서 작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열대어를 잡고 중복된 열대어를 잡으면 양동이를 새로 받아서 잡는 형식이었는데 더 이상 상자 정리하는 게 시간 낭비인 것 같아서 양동이를 리필받지 않고 여기 보이는 돌블럭에 우클릭을 해서 위로 열대어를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뇌를 빼고 우클릭을 계속 누르다 보면 새로 잡은 열대어도 위로 옮겨가진다는 건데요.
아.
이런 상황이 제일 난감했습니다.
저기요.
그래도 이건 나름 희망편이고 절망편은 따로 있습니다.
저기요. 아, 오케이. <laughs> 아.
여기로 올라온 열대어들을 주기적으로 잡아줬어야 했는데 잡는 걸 까먹으면 이런 사태가 일어나곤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새로 잡은 열대어를 구출해야 하는데 도끼로 한 마리씩 중복되는 애들을 잡으면서 어떻게 요리조리 하면은 다행히 구출은 할 수 있었습니다.
아, 됐다.
아무튼 그렇게 이십 일 동안 열대어를 잡아본 결과 확실히 느낀 점이 있습니다. 챗지피티가 말한 것처럼 남은 열대어가 줄어들수록 정말 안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길게는 두세 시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묵묵히 모은 결과 이십 일차가 되던 날에 한 색깔의 열대어를 다 모으게 되면서 다 모은 색깔에는 반블럭을 설치해서 표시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한 종류의 열대어도 다 모으게 되었습니다.
와우. 뭐야.
그렇게 점점 보이지 않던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삼천칠십이 마리 중 마지막 일곱 마리가 남았습니다. 다 모으는 순간은 그래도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방송을 켜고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어때요? 쩔죠?
열대어를 잡으면서 시청자분들과 간단한 스몰 토크를 좀 했는데요. 요즘 시간이 너무 빠르다는 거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혹시 아앙이라는 단어가 뭔지 아시나요?
아앙이 뭐예요? 앙탈 부린 거예요? My God.
그리고 미션도 받았는데요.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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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당연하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약 한 시간 정도 지난 결과
어, 씨.
드디어 한 마리를 잡아주었고
누구야, 누구야?
두 시간 지나고 한 마리, 네 시간이 지나고 한 마리,
어? <gasps> 저기요, 저기요. 어, 이 깜둥이. 헉! 헉!
오, 씨. My God, my God.
그리고 마지막 여섯 시간가량이 지나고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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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략 플레이 시간 백육십 시간 정도가 걸려서 모든 열대어를 다 모아주었습니다. 그 결과 양동이만 이십삼만 번 클릭을 해주었고 열대어는 십삼만 마리가량을 이 세상에서 없애주었습니다.
십삼만 번. 십삼만 번.
이제 이 열대어들을 풀어줄 아쿠아리움을 만들어줄 건데 이것까지 이번 영상에 넣기에는 업로드가 많이 늦어진 상태라 다음 영상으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영상은 파랜드 만든 이후로 가장 힘들었는데요. 어쩌면 편집 때문에 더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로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